네, 안녕하십니까. TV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초보 올스타전 결승! 자, 4세트 타나토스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티 고추 무감각님 별풍선 한 개 쏘지 마세요. 슈발, 무슨 무감각이야 이 새끼야. 이거 성희롱 아니야 이거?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토스 11시 파란색 프로토스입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남선식 선수. 자, 그리고 7시 초록색 저그입니다. 방금 전 경기를 완벽한 전략으로 승리를 따낸 배준호 선수예요. 7시 배준호 선수, 현재 스코어 2대1로 남선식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남선식 선수가 이번 경기를 만약 승리로 장식을 한다면 3대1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준호 선수가 만약 승리를 가져가게 된다면 마지막 경기까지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과연 어떤 경기가 또 나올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했던 패턴과는 다르죠. 선게이트입니다. 뭐 맵을 연구하니까 상대방과의 러시거리가 길지 않다, 가깝다. 그래서 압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거고, 그러면서 운영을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12 앞 12드론 앞마당인가요? 아, 선 풀을 지었네요. 이거 드론 숨기기죠. 상대방이 probe가 들어오면은 나가서 앞마당을 하겠다. 걸렸죠? 네, 이러면 못하죠. 그러니까 입구를 그냥 막아버립니다. 자, 어디로 가죠? <laughs> 자, 이거 이 맵은 연구 안 했나 보네요. 타나토스. 여기 위치 아닌데? 자, 이 맵 연구 안 했나요? 배준호 선수 이 맵은? <laughs> 이 맵 연구 안 했나요, 이거? 자, 이거 상대방이 포지 더블 넥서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거 망해요. 막 저글링 안 찍을 수 있어. 그래서 이거 포지 더블 넥서스라고 단정을 지으면 안 되는데, 아, 지금 드론 눌렀어요. 이러면 저글링 안 나오거든요? 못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거 게임 끝날 수 있어요, 여기서. 아, 이런 실수를 하나요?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아, 대근님 안녕하세요. 질러 왔죠? 아, 이거 큰일 났다 생각할 거예요. 아, 이거는 예상을 그냥 하면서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 확신이 없으면은 뭐 정찰이라도 하던가요. 그죠? 근데 이거는 저글링 컨트롤은 좋지만은 저글링이 안 나오기 때문에 드론을 너무 많이 찍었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또 드론이에요. 아, sunken 지어야 되겠는데요. 피해를 안 받으면 sunken 짓는 게 나은데요. 그죠? 그냥 sunken을 지어버리는 게 낫습니다. 지어버리고 뭐 앞마당을 깨지진 않을 거거든요. 저글링 계속 찍어내면은. 그래서 앞마당을 지키는 선에서 버티고 운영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프로토스가 앞마당 멀티를 먼저 하기 때문에 불리한 게 하나도 없어요. 아, 이거는 너무 허무한데요. 드론을 너무 많이 찍었어요. 욕심이었죠. 예, 이거는 네, 욕심이었어. 욕심쟁이. 우후훗. 가스 캐야죠. 가스 캐야 됩니다. 가스는 캐야 돼요. 가스는 캐야 돼요. 가스는 캐야 돼요. 지금 가스 안 캐면 뒤 없습니다. 어디 가요? 아, 이거를 드론으로 비벼서 막겠다? 에바 참치 같은데? 자, 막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으로 비벼서 막겠다. 아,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되나요? 아, 근데 질러 더 오고요. 자, 좀 애매하죠. 이 드론 그냥 때려 잡히는 것도 손해기 때문에 아, 프로토스가 이득을 너무 많이 봅니다. 아, 이거를 예상을 했어야 되는데 1, 2, 3경기를 포지 더블넥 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은 포지 더블넥 밖에 못하나 보다 이런 단정을 지어버렸어요. 단정 지으면 안 되거든요, 다전제에서는. 예, 물론 초보분들이라 다전제 경험은 없겠지만, 예, <laughs> 그죠. 네, 단정을 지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죠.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놓고 생각을 해야 돼요. 가스 캐야죠. 이거 뒤 없습니다. 그냥 드론 뽑을 여유가 없어요. 지금 가스 캐서 저글링 올인해야 돼요. 지금은 답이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걸 만약 운영한다? 못 이겨요. 이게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에바 참치 터졌죠. 예. 와, 게이트 들리고 이거는 stargate를 안 가네요. 하, 본진을 봐야 되는데 본진도 못 보고 있고. 저글링, 아, 드론 뒤로 가서 미네랄을 캐서 뒤쪽으로 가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와, zealot이 왜 여기 있나요? 이건 실수 같은데. 아, 이거 실수 같은데 이게 걸려버렸어. 몰래 멀티를 하려고 했던 건지 여기 뒤에 미네랄을 캐려고 했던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두 개 다 막혔어요.
아, 이 포인트를 짓고 있습니다. 여기 알고 있어요. 여기서 넘어갈 수 있다. 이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안 내주면 되고, 지금 프로토스가 사정거리 dragoon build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 빌드 좀 아픈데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했지만은 정찰이 정말 중요합니다. 정찰이 중요한데 정찰을 지금 저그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corsair에 대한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자체만으로도 손해입니다. 그죠? 그리고 저그는 two hatchery고요. 이게 운영으로 가능할지. 또 들어오는 거 여기서 막으면 되니까 의미 없고요. 아, 이거는 안 되겠는데요. 안 되겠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냥 저글링을 발업을 찍어서 올인을 해버리는 게 진짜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상대방도 그 이후에 정찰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드론을 뽑고 운영을 한다라는 거 그 자체가 패배로 가는 게 낼름낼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뮤탈 게릴라를 할 만큼 상황이 안 돼요. 왜냐면은 테크 트리 자체가 프로토스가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그 각이 안 나옵니다. 뮤탈스크를 가봤자 뮤탈스크가 아무것도 못해요. 그럼 뮤탈스크 돈 낭비거든요. 뮤탈스크가 비싼 유닛이기 때문에 뭐 테란전처럼 견제를 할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테란처럼 뮤탈스크가 오면은 무조건 수비를 해야 되는 종족이 아니에요. 프로토스는 오히려 공격을 갈 수 있는 종족이 프로토스야. 그래서 뮤탈스크를 역뮤탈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지 대놓고 쓰진 않거든요. 아, 자, 이거 공격 오는데, 네, 이거는 막을 수 있죠. 그래도 소수 병력인데요. 아, 공일업이 돼 있네요. 공일업이 돼 있어 좀 위험하긴 하네요. 아, 위험하긴 해요. 이거 컨트롤 좀 이상하고요. 자, 배준호 선수. 아, 아파요. 뭔지 몰라도 아파요. 이게 만약 성큰이었으면. 그래도 저글링 발업 됐네요. 예. 아, 앞마당 드론도 없고 overlord 잡혔고 인구수 막혔죠. 히드라를 찍고 있는데 여기서는 저글링의 공일업을 찍고 있고 히드라를 뽑고 있네요. 아, 터졌죠. 지금 저 zealot 발업됐고 들어갑니다. 싸우는데요. dragoon이 좀 많고요. 이거를 막아내도 손해인데, 아, 막아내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자, 드론이랑 잘 커버를 하고 있는데, 프로토스 남선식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 침착해요. 컨트롤도 침착하고, 이건 내가 거의 다 잡았다라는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와, 히드라스가 깨졌어요. 이제 나올 수 있는 건 저글링밖에 없는데 어떻게 막습니까? 아, dragoon 컨트롤 집중하고 있고, 그러면서 본진에 또 templar tech 올라갔을 거거든요. 그렇죠. 이래 이제부터 high templar 뽑아내면서 운영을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아, 이거는 처음에 그 12드론 앞마당 이후에 드론을 열심히 찍었던 거 질 수밖에 없는 빌드를 들어갔어요. 예. 만약 거기서 드론을 안 뽑고 larva를 모았다가 저글링 찍었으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빌드가 완전 꼬였습니다. 초보분들의 특징은 상황이 말리면 수습을 못해요. 수습을 못합니다. 아이고. 자, 뭐 저글링으로 뭐 막아내는 것 같이 보이긴 해도 이게 막아내는 게 막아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인구수 차이는 62 차이가 납니다. 프로토스가 80이고 저그는 20이에요. 이거는 뭐 그죠. 예, 감당이 안 되죠. 그리고 아칸을 만들어주면서 굳히기 들어가고요. 자, 배준호 선수 여기서 막으려면 sunken을 한 5개는 쳐박아야 돼요. 예, 5개를 받고, 네, 뭐 럴커를 가가지고 수비를 한 번 더 하고 그러면서 비비고 뒤쪽 멀티 먹고 막 이러면서 운영을 들어가야 되는데, 와, 이 dragoon 컨트롤 좀 얄밉네요. 얄미워. 얄미워. 저거 얄미워. 어떡해. 자, 들어옵니다. zealot과 같이 dragoon이 밀고 들어오면서 상대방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남선식 선수 준비를 잘해왔어요. 1, 2, 3경기 포지 더블넥 운영. 네 번째 경기는 선게이트 플레이. 와, 이거는 초보분들이 이런 다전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런 빌드 꼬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이런 빌드를 한번 꼬으면서 상대방의 완전 빌드를 말리게 만들었던 거 이번 경기의 핵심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잘하네요. 저그전을 이렇게 잘하기는 쉽진 않은데 초보분들이 저그전을 잘하는 프로토스라, 와, 대단합니다. 이제는 <laughs> 초보가 아니죠. 이분은 초보 대전에 참가 못합니다. 예, 왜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초보 대전 거의 뭐 8강 리거들은 뭐 초보 대전 못 참가하는 걸로 하죠. 예. 어쨌든 아, 드론으로 비비고는 있는데 모든 멀티를 프로토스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뭐 이러다가 역전된 경기가 참 많았지만 <laughs> 지금은 진짜 역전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막 이러다가 이렇게 배째고 놀다가 막 이티 쓰고 놀다가 역전된 경기도 많지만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어떤 짓을 해도 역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히드라리스크 대 뭐 이런 거 다 깨졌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아, 역전의 역자도 바라볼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글링을 많이 찍어서 공격하는 거, 이게 아까 처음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 생각하는데, 아, 모든 멀티 넥서스 짓고 있어요 지금. 아칸 만났어요. GG 나오겠죠.
와, 상대방의 병력이 이렇게 많구나. 이거는 좌절을 느낄 것 같습니다. 결승전이라 아쉬워서 배준호 선수가 GG를 못 치는 거지. 아, 이거는 사실상 경기는 뒤집어졌어요. 제가 무한한 가능성으로 해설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지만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봐도 무한한 가능성이 없어요. 네, 가능성이 없습니다. 가능성이 없어요. 가능성 1%도 없어 보입니다. 이거는 0.00000000001% 역전 가능성이 있는데, 아, 솔직히 말이 안 되고요. 프로토스 분께서 생산을 안 하면 모를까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자, 안 들어가나요? 아, 넥서스! 상대방이 보는 앞에 넥서스를 짓기 위해 질주합니다. Probe. 아, 이걸 낼름낼름 하네요. 넥서스 2개까지 나가라 이거죠. 이거는 뭐 내가 우승했다 이런 세레모니죠. 세레모니. 자, 이렇게 되면서 상대방 앞마당까지 치고 왔고, 자, 이 병력들을 막을 수 있을 만한 배준호 선수의 병력이 보이지 않습니다. 넥서스! 무한 넥서스! 본진에도 넥서스! 이러다 진 경기 정말 많은데, 아, 이거는 안 질 것 같아요. 이러다 진 경기 진짜 많은데 안 질 것 같아요. 넥서스 몇 개를 짓습니까 지금. 아, 엘리네요. 이러다가 배준호 선수, 아, 상대방 빌드를 체크를 안 했던 거, larva를 모으지 않고 드론을 뽑아냈던 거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아쉬워서 GG를 못 쳐요. 지금 GG를 못 치는데 엘리 당합니다. 아, 체제. 이렇게 돼서 초보 올스타전 최종 우승은 프로토스 남선식 선수가 차지하네요.